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HJ중공업 건설 부문에서 시행 중인 TBM 활동과 상시 위험성 평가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독일의 심리학자 에빙하우스는 잊어버림 또는 망각은 당연한 생리현상이다 라는 말과 같이 인간은 현실태에 대한 위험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쉽게 망각하는 게 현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작업 현장에서 재해 예방을 위해 지속적인 위험 예지 훈련을 실시해야 하는데요. 작업 전후 짧은 시간을 활용하여 실시하는 TBM 활동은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위험을 기억하고 예방하기 위한 최후의 수단이 아닐 수 없습니다. TBM 활동 및 위험성 평가의 중요함에 대해 보도자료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성 평가의 취지와 다르게 정작 현장 노동자들은 빠져 있는 셈입니다. 현행법에는 해당 작업장의 노동자를 위험성 평가에 참여시켜야 한다고 되어 있지만 이를 어겼을 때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은 없습니다. 여기다 우리나라의 경우 노조 조직률이 10%를 웃돌다 보니 노동자의 실질적인 참여를 보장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해당 보도자료에서 언급된 바와 같이 위험성 평가 시 근로자의 미참여, 법적 의무 미이행 등 여러 실효성이 떨어지는 위험성 평가의 고질적 문제로 인해 2023년 고용노동부에서는 위험성 평가에 대한 전면 개정을 실시했습니다. 그 내용 중 이제는 의무화된 TBM 활동 시 상시 위험성 평가에 대한 준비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자는 작업 중에 발생될 수 있는 위험 요인을 발견 시 관리감독자에게 이를 보고하여 상시 위험성 평가에 반영되도록 조치합니다. 관리감독자와 작업반장은 작업 전 현장에 위험 요인이 있는지 사전 점검을 실시합니다. 근로자의 의견과 작업 전 사전 점검, 노사합동 점검 결과 아차사고, 재해 사례 등을 확인하여 TBM 일지 내 위험성 평가 초안을 작성합니다. 상시 위험성 평가 초안을 가지고 모든 협력업체 관리 책임자와 관리 감독자들이 모여 간섭사항 및 추가로 발생될 수 있는 공정상의 위험 요인에 대하여 일일 공정 안전회의를 실시합니다. 회의 결과를 사전에 반장에게 전달하여 다음날 TBM 활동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위험성 평가 및 회의 결과를 전달받은 반장은 다음날 진행할 TBM 활동을 검토하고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상시 위험성 평가를 위한 사전조사 및 준비 과정을 봤습니다. 앞서 본 영상의 핵심은 모든 위험성 평가 시 근로자가 참여돼야 하고 작업 전 사전조사를 통해 위험 요인을 발굴하고 해당 위험 요인을 제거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TBM 활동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못된 영상과 모범적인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작업 중앙부하고 그 북측에 입상 작업 하는데 뭐 저희가 지금 공정이 많이 늦었으니까 좀 안전이 좀 보다는 좀 작업을 빨리 진행해서 죄송합니다. 그렇게 진행해 주시고요.
TBM 활동 시 상시 위험성 평가에 대한 언급 없이 작업 내용만 공유하는 잘못된 모습을 봤습니다. 게다가 TBM 활동에 지각하고 핸드폰 시청 및 잡담을 나누고 있는 걸 보면 TBM 활동 내용이 정확하게 근로자분들에게 전달되지 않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좋은 아침입니다. 일단 오늘 저기 5번 파일 N번열에 철골 인양 작업이 있어요. 오늘 지금 저 서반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철골 그 작업 스카이 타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올라가실 때 그 스카이 그 바스켓 내부 안에
시작 전 상호 인사를 나누고 당일 작업 내용 전파 및 업무 분장을 실시합니다. 이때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이제 위험성 평가 그 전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그 주요 위험 요인은 스카이입니다. 스카이 작업하실 때 상부에서 그 낙하물이 발생되지 않게끔 주변에 전기정리 철저히 해주시고, 그 개선 대책으로는 상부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이탈 방지끈의 그 공도구라든가 자재들을 잘 체결을 해주시고,
전일 작성, 검토된 상시 위험성 평가에 대하여 전 근로자에게 공유하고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를 함께 확인하며 위험성을 재확인합니다.
예, 다음은 어제 그 아차 사고가 잠깐 있었는데 그 잠깐 전파 좀 해드릴게요. 어제 상부에서 그 bolting 작업을 하다가 볼트가 떨어졌습니다, 하부에. 그런데 밑에 하부에 지금 그 유도원분들이 작업구역을 철저하게 설정해 주신 덕분에 큰 사고는 없었지만 자칫 잘못했다가는 좀.
상해나 피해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산업재해를 일으킬 수 있었던 아차 사고 사례, 최근 발생한 재해 사례 등을 공유하여 작업 전 위험성을 상기합니다.
금일 그 작업상 그 이해하셨죠? 예, 금일 작업상 뭐 어떤 게 있었다 했죠?
네, 오늘 때 제가 이제 할 작업 내용은요, 이제 스카이를 타고 상부에 올라가서 이제 볼트 체결을 하는 것이 이제 작업이고, 이제 그로 인한 볼트라든지 이제 공도 구간 낙하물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한 안전 대책은 이제 바스켓 안에 내부에 이제
이렇게 공유된 위험성 평가 내용을 근로자분들께서 인지하였는지 확인하고 기록, 관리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낙하물주의 좋아! 낙하물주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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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작업 전 전일 근로자를 통해 확인하고 사전 점검을 통해 발견한 위험성에 대한 개선 대책을 이행 및 확인 작업을 통해 작업 현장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TBM 활동 및 상시 위험성 평가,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23년 5월 개정된 사업장 위험성 평가에 관한 지침의 주요 사항은 매 작업에 실시하는 상시 위험성 평가의 추가, 위험성 평가의 전체적 공유, TBM 활동의 규정화 등이 개정되었습니다. 권고사항에서 의무사항으로 변경되었다는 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이제는 건설 현장, 제조업, 소규모 사업뿐 아니라 종사자를 두는 크고 작은 모든 삶 속에서 적용되어질 텐데요. TBM 활동과 상시 위험성 평가를 활용해 핵심 위험 요인을 발굴, 개선하고 재발 방지를 실현하여 모든 근로종사자분들의 안전한 삶이 유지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종합건설회사 The Highest Journey 100년 기업을 향한 위대한 여정을 준비하는 HJ중공업 임직원분들의 노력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이상 아나운서 김단우였습니다. 안전!